얘도 바지 한번 보실래요? 무늬가 헤링본 무늬인데 되게 독특하고 어, 쉐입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되게 고급스럽죠? 원단도 그렇고 되게 고급스러워요. 얘는 캐시미어랑 울이 들어가서 굉장히 가볍고 너무 예쁘다.
음, 예쁘다, 너무 잘생겼네.
후드, 후드. 응. 바지도 너무 예쁘죠? 바지 특이하고. 아, 나는 키가 오 센티미터만 컸어도 난 진짜 소원이 없어. 바지가 항상 이렇게 길어 나는. 근데 우리 언니들이 백육십은 너무 저보단 다 크실 거니까 저보단 핏은 좋을 것 같아요.
아, 티 너무 예쁘다.
티 너무 예쁘다 이거. 가격값을 하네. 너무 예쁜데요? 이 색깔이랑 되게 가벼워. 안 입은 것 같아. 그거 엄청 부드럽네요. 진짜 부드러워요.
날씬해 보이네.
음. 그래서 요 색깔. 그레이랑 얘는 바지가 이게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그레이랑 약간의 카키 느낌도 나고, 어, 약간 카키 느낌이 나요.
카키, 카키 느낌.
이게 원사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얘도 카키랑 노랑이랑 뭐 파랑이랑 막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원사가. 이걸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는 브라운이라는 느낌이 딱 있기는 한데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안에 얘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얘가 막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카키의 느낌이 좀 강한데 회색 같은 느낌도 들고.
카키에다가 그 아이보리 좀 혼합.
어. 그래서 이렇게 입었는데 너무 예쁘네요. 요것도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아우 예쁘다. 봐봐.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네, 진짜.
하, 요즘에 나 이 약간 브라운이랑 그 베이지 어, 이거에 꽂혀가지고 색깔이 난 지금 요즘 이런 색깔 너무 좋아.
딱 가을색이다, 진짜.
너무 좋아.
아니, 그리고 종이 한 장 차이, 그 무게밖에 안 되네.
진짜 가볍지? 너무 가벼워. 너무 예쁜데? 그리고 이 옷은요, 다 언니들 디자이너 옷이에요. 디자이너 옷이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막 깔려있는 옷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값어치가 충분히 가-, 되고, 어, 그리고 원단이나 이런 거 따져보셨을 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옷은 태가 이제 좋은 옷들은 태가 나, 태가 멀리서 봐도 너무 예쁘다. 그냥 편안하게 입은 것 뿐인데 귀엽기도 한 것 같고 너무 예쁜데? 되게 가벼워요. 캐시랑 울 혼방인데 되게 가벼워. 따뜻하고. 그리고 까실거림이 일도 없어요. 까실거림이 하나도 없어요.